화를 내는 건 당연한 감정이잖아.
당연하지 않아요. 뭔가에 기대하는 이들이나 그런 악취덩어리 사탕을 만드는 거라고요. 초콜릿에게, 햄스터에게, 사물에게, 날씨에게, 잡초에게, 타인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상대방의 끄덕임도 없이 멋대로 기대하며 사탕을 만든 주제. 스스로 먹지 않죠. 자신이 만든 사탕은 맛이 구리단 걸 알고 있으니까요. 대신 남의 입에 쏙 넣어주는 겁니다. 기대하는 게 많은 만큼 더 많은 악취 덩어리 사탕을 품에 안고 누군가에 의해 쑤셔넣기 바쁠 뿐이에요. 대체 누가 기대하는 것이 옳다고 한 겁니까? <laughs> 샐러리 입만큼 입꼬리가 아려요. 웃겨라. 정말 남을 위한다면 기대하는 게 아니라 옆에서 웃어줄 수는 없는 겁니까?
동료들을 위해서, 받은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행동하는 것이 그렇게 한심한 일입니까? 해결사라면, 아니, 도시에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군가를 위해서 행동하면 안 되는 것입니까?
자네는 자신이 누군가를 위해서 행동한다고 굳게 믿고 있겠지. 삭막하고 이기적인 도시의 사람들과 달리 자신은 이타적으로 행동하고 있다고. 그 이상의 가치를 위해 싸우고자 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철저히 이기적인 생각이야. 이기적인 생각 중에서도 자신을 속이는 가장 위험한 부류지. 이타적인 행동이라는 건 인간에게 있을 수 없어. 누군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다는 것도 자신을 위한 것이야. 그것도 주위의 사람들을 좀먹으며 파멸로 이끄는 아주 위험한 이기주의.
필립이라는 녀석이 상처받았을지 어떨지 모르지만 나도 동의하는 바야. 자신이 아닌 누군가를 위해서라는 껍질 뒤에 숨은 이기주의만큼 지독하고 위험한 게 없어.
알 것 같아.
자신이 아닌 누군가를 위한 것이라 각오한 마음만큼 무섭고 추악한 게 없지. 그것이 희생을 감수할 가치가 있는 정의라고 생각할수록 그 자부심에 취해 주위를 보지 않는 거야. 어떻게 되든 상관없는 거지. 오직 그 정의를 위해 다른 것들을 짓밟아가며 달려나가도 돼. 당위성이 부여되니까.
와하, 이번엔 정말 마음이 통한 것 같아. 나 감동했어.